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진작가 박성욱입니다. 여러분은 평소에 사진 많이 찍으시나요? 내가 찍은 사진을 보면서 뭔가 이상하고 마음에 안 들었던 적 모두 있으시죠? 그럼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은 인생사진 찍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비싼 카메라가 필요할까요? 오늘 준비물은 이 스마트폰 하나입니다. 간단하죠? 먹음직스럽게 보이는 케이크가 있네요. 예쁘게 사진을 찍어서 친구들에게 보내보려고 하는데요. 카메라 어플을 켜서 찍으면 될까요? 잠깐만요. 인생사진을 찍으려면 촬영 전에 준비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준비는 렌즈 닦기입니다. 당연한 건데 많은 분이 놓치는 부분이죠. 스마트폰을 뒤집어서 렌즈를 확인하고 부드러운 천으로 살살 닦아주면 화면이 훨씬 선명하게 보입니다. 어때요? 더러운 렌즈로 찍었을 때보다 깨끗하게 닦았을 때 케이크가 더욱 맛있게 보이죠? 사진 어플을 실행해보면 위나 아래에 숫자가 쓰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숫자가 바로 사진의 비율입니다. 보통 비율을 바꾸지 않고 그냥 찍으면 3:4 비율로 찍게 되는데요. 이 비율만 바꿔도 사진의 느낌이 확 달라집니다. 정방형 혹은 1:1을 선택해 볼게요. 정방형이란 사진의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똑같다는 뜻이에요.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같은 길이로 사진을 찍으면 사진이 훨씬 깔끔하게 나옵니다. 맛있는 음식 사진이나 예쁜 꽃을 찍을 땐 1:1로 꼭 찍어보세요.
다음은 9대 16 비율로 바꾸어 볼게요. 9대 16 비율을 누르면 사진이 더 넓게 나와요. 여행 사진은 배경이 더 많이 나오면 더 예쁘겠죠? 예쁜 케이크를 직접 찍어 볼게요. 먼저 기본 설정인 3대 4로 촬영해 봅니다. 다음은 1대 1로 촬영하고 마지막으로 9대 16으로 촬영해 봅니다. 어때요? 느낌이 조금씩 다르죠? 여러분은 사진 어플을 켜면 이렇게 줄 모양이 보이시나요? 이걸 격자라고 하는데요. 이 줄 모양이 있으면 사진 찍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이 줄을 만드는 방법은 핸드폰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갤럭시 핸드폰이라면 왼쪽 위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을 눌러 보겠습니다. 밑으로 내리면 수직, 수평, 안내선이 보입니다. 세로선을 수직선, 가로선을 수평선이라고 해요. 이걸 켜면 되고요. 아이폰이라면 설정에 들어가 카메라를 검색한 후 구성에 격자라고 써 있는 것을 켜주시면 됩니다. 따라하기 어려운 친구들은 가족이나 선생님들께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카메라 화면에 줄무늬가 생겼으면 이 모양에 맞춰 사진을 찍어 볼까요? 나무나 바다가 이 선과 만나도록 맞춰보세요. 이번에도 바다의 수평선에 줄을 맞춘 후 달려가는 아이도 줄에 맞춰 사진을 찍어봅니다. 사진이 예쁘게 찍혔죠? 이제 격자에 맞춰 케이크를 찍어볼게요. 이 줄에 맞춰 찍었을 때와 사진이랑 줄이 비뚤어졌을 때의 사진을 비교해 보세요. 렌즈 닫기, 비율 정하기, 격자 사용하기, 이렇게 준비가 끝나면 본격적으로 사진을 찍어 볼 텐데요.
첫 번째는 물건을 찍을 때 잘 찍는 방법입니다. 화면을 자세히 봐주세요. 왼쪽과 오른쪽 사진은 어떤 차이가 있나요? 오른쪽 사진이 더욱 선명하게 보이죠? 초점이 앞에 잘 맞아 있어서 그렇습니다. 사진을 찍고 나면 흐릿하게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초점이 맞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초점을 맞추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선명하게 하고 싶은 부분을 손으로 살짝 누르고 난 뒤 사진을 찍으면 되는데요. 케이크를 강조하고 싶으면 케이크를 살짝 눌러서 찍고요. 반대로 음료를 강조하고 싶으면 컵을 눌러봅니다. 사진을 보면 어디가 강조되는지 확실하게 알 수 있죠? 인물 사진을 찍을 때도 배경보단 사람이 선명하게 나오게 하고 싶다면 사람의 얼굴을 터치해 보면 됩니다. 맛있는 디저트나 음식을 찍을 땐 인물 사진 기능을 이용해 보는 게 좋은데요. 인물 사진 기능으로 사진을 찍으면 마치 큰 카메라와 렌즈로 촬영한 것과 같은 멋진 느낌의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친구나 가족, 그리고 셀카를 찍을 땐 밝게 나오는 게 예쁜데요. 화면을 터치하고 밝기를 올리면 화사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어두운 화면보다 밝은 화면이 더 예쁘죠? 단 밝기를 너무 올리면 눈, 코, 입이 <laughs> 사라져 버릴 수 있으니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예쁘게 나오는 밝기를 직접 찾아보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체를 찍을 땐 얼굴은 화면 가운데 두고 발 아래 공간을 조금만 남겨주세요. 사진을 찍을 땐 서서 찍는 것보다 앉아서 찍으면 더욱 날씬하고 길게 보입니다. 스마트폰 아래를 좀 더 밀어서 사진을 찍어도 다리가 길게 나옵니다. 그냥 찍었을 때와 앉아서 찍었을 때 느낌이 아주 다르죠? 사진은 찍는 각도에 따라 느낌이 많이 달라지는데요. 카메라를 살짝 위로 들고 찍어보고 카메라를 아래에도 두고 찍어봅니다. 다양한 각도에서 찍다 보면 자신의 마음에 드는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진을 찍을 땐 내가 모르는 사람을 함부로 찍으면 절대 안 돼요. 그 사람이 사진 찍히는 걸 싫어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친구를 찍을 때도 꼭 찍기 전에 찍어도 될까요? 라고 물어보고 사진 찍기 잊지 말아요.
이 영상을 한 번만 보지 마시고요. 계속 돌려보시면서 연습해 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물건부터 찍어보기로 해요. 자, 위에서 찍어보고 아래에서 찍어보고 가까이서 찍어보고 멀리서도 찍어보세요. 그리고 오늘 배운 내용처럼 가로를 16대 9로 길게도 찍어보세요. 이렇게 다양하게 사진을 찍다 보면 여러분의 느낌이 담긴 예쁜 사진을 찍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지금 당장 핸드폰을 열고 예쁜 사진 찍기 시작해 볼까요?